여기에서 임의로 한 점을 잡고 이런 문제 있죠. 임의로 한 점을 잡고 여기에서 수선을 내려 긋고 또 수선을 내려 그었다 라고 했을 때 PQ 더하기 QR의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 있습니다. PQ 더하기 QR 각각을 구하라고는 하지 않아요. 그냥 PQ 더하기 QR 물어보거든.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해주느냐? 삼각형을 쪼개십니다. 쪼개서 이렇게 쪼갤 수가 있죠. 그럼 먼저 왼쪽 넓이요. 왼쪽 넓이 구하고 더하기 오른쪽 넓이 이렇게 하면은 얘는 전체 넓이랑 같다. 이렇게 해서 이 두 개의 값을 구하도록 할게요. 얘를 또 쓰고 또 쓰고 귀찮아서 얘를 x라고 놓고 y라고 놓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뭐라고? X랑 y를 합하는 게 궁금해요. X랑 y 합은 얼마냐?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은 노란 삼각형은요, 밑변이 a고요. 높이가 x입니다. 얘는 밑변이 a고요. 정삼각형이니까요. 높이가 y예요. 따라서 노란 삼각형 넓이는 a 밑변 곱하기 높이, 거기다가 2분의 1 곱하시면 되고요. 더하기 오른쪽 하얀 넓이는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a고 높이는 y다. 그 두 개 더한 게 전체 정사각형 넓이잖아요. 그럼 걔는 전체 정사각형 넓이는 한 변이 a일 때는 4분의 루트 3 a 제곱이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x 더하기 y를 구할 수 있거든요. X 더하기 y 요거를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요. 우리의 목적은요. 자, 그래서 얘를 묶어줘요. 2분의 1 y로 묶어주면은요, 2분의 1 a로 묶어줍니다. 묶어주면은 x 더하기 y, 그것이 뭐랑 똑같다? 넓이, 전체 넓이 4분의 루트 3 a제곱과 똑같다 해서 양변에다가 2분의 1 a를 없애기 위해서 이것의 역수 a분의 2를 곱해줍니다. A분의 2 곱했더니 정말 자객들은 사라지고 남는 거는 x 더하기 y, 우리가 원하는 x 더하기 y는 이제 a 하나 없어지고 2 하나 약분돼서 네, 답은 2분의 루트 3 a가 되었습니다. 와우, 정사각형에서 어서 많이 본 녀석이죠? 여기에서 x 더하기 y라고 하는 것은 뭐래? A에다가 2분의 루트 3을 곱하래. 그 말은 뭐죠? 원래 정사각형의 높이랑 똑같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밑에 임의의 점, 아무 점이나 잡아서 요거 두 개 더한다고 해도 얘네들은 높이 합입니다. 그래서 x 더하기 y는 바로 그냥 정사각형의 높이와 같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이제 밑에 있는 게 아니라 내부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부에 점 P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 점이나 잡았어요. 그냥 아무 점 잡았고요. 여기에서 각각의 변에 수선을 내려긋는다. P 쭉 Q 쭉 R이라고 하자. 이 세 개를 더한 걸 구하래요. 이게 정삼각형이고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게 뭐다? 여기 P가 있는데 P라고 잡았구나. 여기를 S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PS 더하기 PQ 더하기 PR. 각각을 절대 물어보지 않아요? 모르니까요. 자, 이거에 한꺼번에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조각의 합은 전체 넓이랑 같다. 이걸 문제 풀 건데 얘를 조각을 내요. 그래서 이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조각이 났다. 그러면 연두색 넓이하고 그리고 파란색 넓이하고 노란색 넓이를 다 더하면 그게 전체 넓이랑 같다. 라고 해서 한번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변은 전부 다 A고요. 그리고 얘네들 편의상 그냥 XYZ라고 할게요. 우리의 목표는 뭐야? XYZ 더한 것이 궁금하다. 이건 거잖아요. 각각의 값은 궁금하지 않고 XYZ를 합한 게 궁금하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한번 합해보려고요. 그럼 얘네들의 이름이 X, Y, Z였거든? 그러면 연두색 넓이는요. 밑변이 A고 높이가 X잖아요. 그래서 연두색 넓이는 2분의 1 A 곱하기 X, 그리고 파란색 넓이는 밑변이 A 높이가 Y, 2분의 1 AY고, 노란색 넓이는 밑변이 A 높이가 Z, 그래서 2분의 1 AZ 해갖고 조각을 다 더한 것이 뭐랑 똑같다? 전체 넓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은 4분의 루트 3 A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구하시면 되는 거죠. 다 있는 2분의 1 A 묶어. 그럼 우리의 목표 XYZ의 합이 나오게 되고 전체 정삼각형 넓이랑 똑같지 않나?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 양변에 2분의 1 A를 없애기 위해서 A분의 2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다 자객은 물리치고 정말 우리가 원하는 와, 세 개의 합이 나왔다 드디어. 그런데 알고 봤더니 걔가 약분하면은 2분의 루트 3 A가 두 개고 한 개니까 하나는 남겠죠? A, 얘도 높이가 되는 거네요. 네. 따라서 여기에서도 일종의 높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얘네들의 높이, 높이, 높이를 다 더했더니 정삼각형의 높이인 2분의 루트 3 A가 나왔다. 이렇게 또 결론 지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 결론. 지금 세쌍둥이 정삼각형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그냥 높이를 구할 수도 있고 임의의 점을 잡아가지고 내부에 잡아가지고 높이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얘 정삼각형인데 이 높이나 아니면 이거 더하기 이거, 여기에 수선, 여기 수선, 여기 수선이 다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하여튼간 이런 높이나 아니면 요 조각의 높이의 합이나 아니면 요 세 개의 조각의 높이 합이 다 똑같다는 겁니다. 다 공이 뭐라는 거죠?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의 정사각형 높이 구하는 공식, 예, 결국은 세 개 모두 2분의 루트 3 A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